안녕하세요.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아침에 일어났더니 해가 없어서 아, 오늘은 흐린 날씨인가 했는데요. 지금은 해가 반짝 또 나서 다시 음, <laughs> 해가 있는 그런 날이 되었어요. 여러분 어제 간밤에 잘 주무셨죠? 요즘 조금 쌀쌀하니 여러분들 옷차림 유의하셔서 감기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라니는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 잠깐 촬영하려고 카메라를 가지고 나왔네요. 베란다에서는 아이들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오늘 특별히 좀 보여드린 아이는 지난번에 분갈이 하면서 제가 미워졌던 아이 잠깐 보여드렸지요. 여기 레드에보니 요 아이가 완전 푸르딩딩 했었지요. 제가 옆에 사진 첨부 조그만하게 해볼게요. 요 아이가 그렇게 못생겨졌었는데 어, 제가 요 아이를 어, 뿌리를 댕강댕강 해서 다시 안착을 해서 심었어요. 지금 한 달 반 정도, 두 달 가까이 되어 가고 있어요. 그랬는데 이제 푸릇푸릇했던 모습은 이렇게 사라지고, 그쵸? 이렇게 예쁘게 어, 이제 자리를 잡았네요. 이렇게 세 아이가 있어요. 제가 레드 에보니가. 그런데 지금 두 아이는 이렇게 예뻐졌고, 하나에 더 보여드릴게요. 요 하나에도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그런데 이제 요 아이가 적응하면서 조금 잎장 중간을 이렇게 떨구는, 떨구는 모습을 좀 보여주네요. 어쨌든 이렇게 잘 적응하고 있다고 보여드리고요. 음, 그때 이제 너무 배추잎처럼 촥촥 옆으로 퍼져 있었지요. 그러면서 어, 너무 음, 색깔이 푸르딩딩해 있어서 음, 아예 뿌리를 댕강댕강 해버렸어요. 그러면서도 내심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음, 뿌리를 잘 못 잡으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단단하게, 잎장이 단단하게 이렇게 잘 자리를 잡았답니다. 그래서 무척 다행이고, 색깔도 어, 완전 레드 에보니의 빛깔을 보여주면서요. 손톱도 이렇게 바짝 세워서 예뻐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잎장 라인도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요. 어, 라인 따라서 선 따라서 빨갛게 물 들어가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네요. 제가 비교 영상 보여드렸죠? 어떻게 비교가 잘 되셨나요? <laughs> 자, 이렇게 잘 성장되고 있다고 보여드리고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집시.
음, 집시 요 아이도 변함없이 이렇게 예쁘게 미모를 뽐내고 있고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흑장미 블랙로즈도 이렇게 미모를 뽐내고 있고요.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까라솔도 변함없이 예쁘게 잘 있고요. 그리고 완전 더 예뻐진 아이가 있어요. 음, 요 아이 요즘 완전 가을이라서 요 아이가 굉장히 예뻐지고 있죠? 짜라란. <laughs> 라울 이렇게 스윗캔디가 되어가고 있답니다. <gasps> 너무 예쁘죠? 달달하게 묵어지고 있어요. 속살 보세요. 너무 예쁘고 겉에 잎장이 완전 핑크핑크해지면서 정말 예뻐지고 있죠? 요렇게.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죠, 라울. 제가 지금 걸이대라서 꺼낼 수가 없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요렇게 요렇게 달달하게 묵어가고 있는, 아이코, 달달하게 묵어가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요 아이는 라울, 요 아이는 부사. 부사는 빨갛게 물들다기보다는 어, 조금 노란 빛깔로 물들어가고요. 잎장이 더 동글동글해요. 얘는 부사예요. 그리고 얘는 라울. 요렇게 물들어가고 있다고 여러분들 함께 음, 감상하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를 켰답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laughs> 오늘은 영상 이렇게 짧게 마칠게요. 레드에보니 지난 과정 여러분들 비교 영상 보내드렸고요. 저희 집에 예쁜 아이 몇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금요일 불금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